클래식 필라테스 매트 복부 시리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트에 누워서 양무릎을 접어서 가슴으로 가져가고 single leg stretching부터 시작하도록 합니다. 무릎 접어 가슴, 양손으로 오른쪽 정강이를 잡아주고 왼다리는 길게 뻗어서 시작합니다. 마시는 호흡에 다리를 바꾸며 뱉는 호흡으로 다리를 밀어줍니다. 마시면서 다리를 바꾸고 뱉으면서 다리 밀어주고 팔뚝은 천장으로 향하고 아랫배는 더 깊숙하게 매트 쪽으로 향해줍니다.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고 정수리가 천장 방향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다리는 길게 뻗어주고 배와 다리는 반대 방향으로 팔뚝을 천장으로 들어주며 실시합니다. 다음 동작은 double leg stretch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으로 정강이를 잡고 머리를 들어서 배꼽을 바라보고 양팔과 다리를 길게 뻗어줍니다. 팔을만 돌려서 다시 정강이를 잡고 제자리 둘, 피고 돌리고 제자리, 배는 더 깊숙하게 등은 무겁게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고 나의 배와 다리는 반대 방향으로 펼쳐주면서 팔은 귀 옆선 방향으로 길게 펴줍니다. 팔과 다리가 멀어지면서 허리가 떨어지지 않는 선상까지만 다리를 길게 뻗어주도록 노력합니다. 머리를 내리고 좌우로 목을 흔들며 목의 긴장감을 풀어주고 가위질하기. 왼다리 발목을 잡으면서 이마 쪽으로 두 번 다리를 당겨줍니다. 팔뚝은 귀 뒤쪽으로 넘겨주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배는 더 깊숙하게 척추 중심이 바닥을 누를 수 있도록 계속 무겁게 배를 눌러줍니다. Lower lift. 다리가 내려가면서 나의 허리가 떨어지지 않는 방향을 체크합니다. 다리를 내렸다 올렸다가 든다 생각하지 마시고 발끝이 계속 나의 배에서 멀어진다라고 생각하며 팔꿈치는 활짝 열어서 손으로 나의 뒷목선을 천장 위 방향으로 끌어당겨줍니다. 길고 멀리 다리가 뻗어졌다면 다시 길고 멀리 천장으로 향해줍니다. Criss-cross. 반대쪽의 겨드랑이와 나의 접어지는 무릎이 만난다고 생각하고 상체는 내렸다 올렸다 하지 마시고 상체를 든 상태에서 나의 상체가 비틀어지는 지점에서 움직이도록 노력합니다. 틀고 올리고 틀고 올리고 제자리로.